안녕하세요.
오늘은 TAU의 디퓨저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완성품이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디퓨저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좋은 기회네요.
진짜요?
생각보다 구성 이미 완성이 돼 있네요.
그쵸? 자, 보시면은 이렇게 꽃 있고 그다음에 받침대 있고요.
어디? 아, 받침대. 되게 아기자기하고 되게 귀엽네요.
디자인 엄청 이쁘죠?
네.
하고 이건 이제 디퓨저 액 같이.
아, 화이트 머스크 되게 이 향 되게 좋은데. 네.
오, 이렇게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되게 만들기 쉽겠는데요?
그쵸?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있는데 이 나무 받침대 위에 이거를 그냥 올려서 끼워주시면 돼요.
아, 끼워주기만 하면 끝인 거예요?
네.
아, 여기가 앞인 거죠?
그쵸, 그쵸.
이렇게 돼 있는 부분에 한번, 됐다. 그럼 이렇게.
네, 맞아요. 이게 끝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동그랗게 홈이 파여져 있어요.
아, 네, 맞아요. 구멍이 있네요.
네. 그거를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그냥 끼워주시면 돼요. 홈에다가.
되게 조심스럽네요. 이게 떨어질까봐. 여기 유리병도 들어있네요.
그쵸, 그쵸. 이제 끼워주시면 돼요.
있네요. 되게 끼우는 것도 쉽네요.
네. 그러면 이제 만드는 거는 이게 끝이고요. 네, 끝이고 이제 유리병 안에다가 이거 디퓨저 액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를 한번 넣어.
네.
향 되게 좋네요, 진짜.
되게 좋죠.
네. 진하지도 않고.
되게 은은하게 엄청 향 좋죠.
조금만, 뭔가 <laughs> 유리병이 작아가지고, 향이 금방금방 올라오네요.
그쵸.
네.
향이 진짜 확 올라와요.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꽃을 이제 손으로 살짝 살짝씩 만져서 좀 펼쳐주세요.
그래도 이렇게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네요.
네, 이렇게 모양 잡아주시면 돼요.
확실히 이렇게 펼쳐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이렇게 하고 완성!
네, 완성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네, 끝이에요. 정말 쉽죠?
오, 네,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어떠셨어요? 만드시면서?
일단 제가 만드는 거에 되게 소질이 없어가지고 이게 잘 만들 수 있을까 되게 걱정을 했는데 그대로 끼우기만 하고 이게 액 넣고 해서 하면 되게 간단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색깔도 되게 예쁘기도 하고 이게 조그만 해가지고 <laughs> 이게 인테리어용으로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맞아요. 인테리어 효과도 진짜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색깔도 진짜 되게 파릇파릇하니 예뻐가지고 되게 마음이 좋대요.
색깔이 근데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색깔도 있거든요.
아, 진짜.
네.
아, 맞네. 여기 보라 색깔, 파란 색깔, 분홍색도 있고.
네.
원하는 색깔 골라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취향 따라서 색깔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막 용액도 많아가지고 오래 쓸 것 같아요.
그쵸? 네, 지금까지 TAU 디퓨저 리뷰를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